친구들과 달리 유난히 호기심이 많은 마오는 신나게 바다를 쏘다니다 그만 깊은 틈에 빠져버립니다. 그때 한 소년이 마오의 소리를 듣고 다가옵니다. 마오는 소년의 손을 잡으려다 할퀴고 마는데 소년은 자신의 이름표를 내밀어 끝내 마오를 구해냅니다. 온통 햇살로 가득한 양지 아래 꼭 안아준 소년의 품은 너무나 포근했습니다. 이대로 안겨있고 싶은 편안함과 따스함을 잊지 못한 마오는 그날부터 간절한 꿈이 생겼습니다.
コウスケ、どうしたの、ここ傷。ねえ、ちょっとコウスケ。
사람이 되고 싶다고. 그리고 한 단어가 평생 기억에 머물게 됩니다.
コウスケ。
엄마는 사람과 똑같이 살 수 없어도 나중에 모든 기억과 함께 사라져도 힘들어도 괜찮냐고 마오를 걱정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소녀가 알몸으로 정처 없이 밤길을 배회합니다. 넋이 나간 채 한참을 걸어 한 동네 어딘가에 다다랐을 때 사람들의 제보로 소녀는 자녀가 없던 한 형사 부부에게 거둬져 마오라는 이름으로 자라납니다. 그 후 평소 과묵하고 숫기 없던 소년 코스케의 반에 전학생 마오가 들어옵니다. 마오는 소년을 바로 알아보고 반기지만
私、渡来真央。
코스케는 그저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마주한 세상은 생각 이상으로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先生、丸の付け方忘れたんじゃね。
うちのエースだから。
모르는 게 많고 어리숙한 마오를 아이들은 바보라며 놀려댑니다. 그런 마오를 보다 못한 코스케는 처음으로 큰 용기를 냅니다.
これで
後ろだ。いい加減にしろ。
超ウケんだけどこいつ。
知ってる？あいつ突然綺麗なんだって。
아이들은 코스케의 낯선 모습에 놀리기 시작했고 마오는 계속 코스케에게 최선을 다해 다가갑니다.
名前で呼ばないでって言ったでしょ。
わかった、コウスケ。
마오의 노력으로 코스케도 마음이 열려가며 서로가 둘도 없는 사이가 되어갑니다.
俺さ、絶対東京の大学行く。それであいつらから離れる。
私も東京の大学行く。
둘은 같은 대학에 가자고 약속하며 필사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고
3、3。じゃーん、満点取っちゃった。
마오를 향한 코스케의 마음도 점점 별안간 갑작스럽게 달려들어온 한 마리의 고양이처럼 어느샌가 첫사랑으로 물들어갑니다. 그러나
本当に申し訳ありません。
마오를 괴롭히던 친구에게 보복을 했던 일이 화가 되어 돌아오고
潮田さんにも非はありますし、私どもも康介君を注意深く見守ってまいりますので。
그 후 이사와 함께 전학을 가게 되며
やだやだ。
名古屋ってどこ？
둘의 이야기는 추억의 한편으로 흐려져 갑니다. 세월이 흘러 광고회사에 다니며 오늘도 고단한 아침을 맞은 코스케. 집과 회사만 주구장창 오가는 단조로운 일상 속에서 모쏠을 벗어나기 위한 그의 도전은 오늘 그 끝을 보기란 결과
おはよう。今日とか空いてる？
遅いですよ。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
속옷 회사와 미팅이던 오늘
進藤と申します。
梶原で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그곳에 마오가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기만 바랬던 그 모습을 마오는 단번에 알아봅니다.
奥田と申します。
그리고 코스케도
失礼します。遅れて申し訳ありません。
아련한 기억 속 어딘가에 멈춘 채로 머물러 있던 마오를 바로 알아봅니다.
ひょっとして南藤沢中のお知り合いですか？
ええ、中学時代の同級生です。 <laughs> すいません、驚いてしまって。
それは奇遇ですね。
まあ、鉄道広告におきまして、
중요한 미팅이 끝날 때까지 느껴진 코스케의 시선.
心強いお二人ですね。
今後は基本的に進藤と渡来が進めていきます。
じゃあ今夜飯でも食いながら考えない？
はい。
마오의 상사 신도는 꾸준히 관심을 표시하지만 오늘 서로 마주친 눈빛만큼 강한 이끌림은 둘의 머릿속을 가득 채워버립니다.
こう言っちゃなんだけど、卑猥なんだよ。
いやでも。
ダメだ、申請はできん。諦めなさい。
제작된 결과물은 너무 선정적이란 이유로 물을 먹게 되는데 풀이 죽은 코스케는 문득 노출이 강한 광고들을 발견하고 전국의 사례들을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이번 일을 꼭 해결해야 할 것 같은 알 수 없는 무언가에 끌린 코스케는 피곤을 무릅쓰고 필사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그렇게 길에서 뻗어버린 코스케를 발견한 그날,
風邪ひくよ。
渡来さん、なんで？
打ち合わせの帰り。
마오는 코스케를 도와 휴일마다
お待たせ。どうしたの？
あ、いや、それは進藤さんにね、こう言っとかないと。
行こう。
함께 시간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예전과 다름없이 마치 어린아이만큼이나 유독 뜨거운 걸 잘 먹지 못하고
そんなに？
여기저기 쏜살같이 숨겨진 시내 곳곳의 광고를 코스케보다 빠르게 찾아다니며 종잡을 수 없는 본 모습이 튀어나와도 마오는 오랜 바람을 곁에서 바라보는 운명처럼 다시 찾아온 이 순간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둘의 노력으로 광고는 승인을 받아 빠르게 진행되어 갔고
本当にありがとう。また会えてよかった。偶然でも本当に。
둘의 사이도 빠르게 발전해갑니다.
偶然なんてないよ。
비치보이스 노래에 가슴 뛰는 가사와 함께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예전의 설렘도 더욱 깊어져가고 비워졌던 그동안의 추억들을 채워갑니다. 매일이 햇살처럼 화사한 날이 이어지며 얼마 후 둘은 추억이 있던 그곳에 도착합니다. 즐겁기만 했던 그 순간
いるいる。
코스케의 추억을 함께 따라가며 생각이 복잡해진 마오는
子供の頃、庭みたいに遊んでたからね。
마침 엄마를 발견합니다.
コウスケ、あったかいの飲みたいな。
그리고 그날 이후 마오의 마음도 급해지게 됩니다.
ありがとう。じゃあうちの実家行こっか。
え、今から？
うん。結婚します。
え？
마오의 폭탄 발언이 터진 어느 날, 코스케는 마오의 아버지에게서 기억이 하나도 없던 마오를 처음 만난 날을 들으며 언제 다시 그렇게 될지 모른다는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됩니다.
その時君にマオを背負うことができるのかな。
하지만 자신을 위해서라면
ご結婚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무엇이든 이겨내기로 결심해주는 코스케를 보며
先ほど婚姻届を出してきました。
마오는 하나씩 실현되는 이 행복이
相談に来なさい。マオで困ったことがあったら。
영원하길 바라게 됩니다. 작지만 아늑한 둘만의 공간은
デニス、カール、ブライアン。
비치보이스 멤버들 이름을 붙여준 금붕어들과 함께 편안한 보금자리가 되어갑니다.
どうしたのこの傷。
코스케 손에 상처를 본 마오는
小3だったかな、確か。固まったままニーニー泣いててさ、一目で恋に落ちた。その後見事に逃げられたんだけどね。
자신을 구해줄 때 생긴 상처임을 알게 된 그날, 그토록 그리던 포근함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마오는 점점 몸의 이상을 느껴갑니다.
マオ、ブライアンがいない。これまた痩せた？
ちょっとむくみが取れたみたい。
いや、そんなむくんでたくらいじゃ。
몸의 곳곳은 조금씩 왜소해져가고 몸을 가누기 힘들 만큼 기력도 떨어져가며 다음날을 맞이할 때마다 달라지는 상태를 점점 감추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大事にする。
何それ。
なんでもない。
特に異常は見受けられません。
검사를 받아봐도 어떠한 증상이 없었지만
ただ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마오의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끝내 하루 종일 답을 찾지 못한 코스케는 마오를 말없이 꼭 안아줍니다.
おかえり。どうしたの？
시간이 흘러 쉴 새 없이 터지는 스튜디오 조명탄과 함께 마오는 사람들 앞에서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집에 바래다주던 신도는
江ノ島に。
江ノ島？
마오의 부탁으로 다른 곳으로 향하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本当にここでいいの？
もう大丈夫ですから。
그 자리에서 어떤 학교 이름표를 발견합니다. 엄마를 찾아간 마오는 어떻게든 해달라며 졸라보지만
まだ行きたい。
엄마는 이젠 준비를 해야 될 때라는 말뿐이었습니다.
年は越せないかもな。
하루하루 눈에 띄게 체감되는 자신의 변화.
猫は9生を持つ。9回生まれ変わるってことか。 <laughs> そりゃしぶといな。
だね。
あんなかな、俺らに子供ができたら。
그런 마오와 더 희망찬 미래를 그리는 코스케.
渡来、
大丈夫です。
신도는 쓰러진 마오를 자주 마주치면서 그날 자신이 따라갔다는 걸 밝히게 됩니다.
俺見たんだよ。
本当に大丈夫ですから。
복잡해진 신도는 코스케를 찾아가고
ちゃんと彼女のことを見ていてください。これ奥田さんのでしょ。
코스케도 큰 혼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겨울여행을 조르는 마오에게
ねえマオ、
南の島にしよっか。
これなんで持ってんの？
코스케는 진실을 요구하는데 그때 옆집 꼬마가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突っ込んでも何でもいいから、なんかしたいしくもの。
바로 당장 도움이 필요한 위급한 상황.
おお、ちょっと。
마오는 그대로 뛰어내려 아이를 구해냅니다. 그 모습에 코스케는 큰 충격에 그만 넋이 나가버립니다. 그렇게 정신을 잃고 깨어난 다음날 아침, 햇살을 가득 머금고 정성껏 아침을 준비한 마오는 가장 행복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おはよう。
あのさ、
あ、長官だよね。
マオ。
매일 해주던 입맞춤과 함께
いっぱい食べてね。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코스케는 갑자기 스쳐간 불길함에 사라진 마오를 급히 찾아 나서고
お母さん、コウスケです。
はあ？おかけ間違いじゃないですか。
マオそっちに。
うちには娘も息子も子供はいないがね。
ララオロールの渡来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進藤さん、マオ来てませんか？
どちらの？
財布に彼女の名刺が。
그리고 문득 잊고 있던 이름표를 보며 어린 시절 기억을 따라갑니다. 그렇게 찾아간 그곳, 노파는 코스케를 반기고
いらっしゃい。
오늘로 꿈이 끝나가고 있으며
マオに会わせてください。
消えるよ。
どうして。
ここにいる子たちはみんな腹いっぱい食いたいだの、楽しく暮らしたいだの言ってるのに、あいつだけは人間になって好きな人に会いたいだと。
마오의 간절함이 얼마나 컸었는지 말해줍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코스케는 다시 곧바로 기억이 안내한 대로 따라가게 되고 처음 둘이 만났던 햇살 가득한 바다에서
マオ、お前ブライアン食ったろ。
<laughs> ごめん。
마오는 처음 만난 날 코스케의 품에서 뛰쳐나간 이유를 고백합니다.
私ね、お願いしに行ったの。どうしてもあなたに会いたかった。
自転車乗るか。
그렇게 둘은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추억을 거슬러가며 현재의 기억으로 새롭게 채워가기 시작했고 무르익어가는 석양만큼이나 아름답게 빛나는 모습으로 서로가 약속하고 꿈을 키웠던 둘만의 장소에 도착합니다.
やっと戻ってきたね。
あの時と同じだ。
곧 없어질 마오와 사라질 기억들을 불안해하는 코스케에게 일본의 환생설화대로 마오는 다시 약속을 합니다. 다음 생에 혹은 그 다음 생에라도
ありがとう、
코스케를
コウスケ。
꼭 찾아가겠다는 약속을. 그리고 다시 새해가 되었습니다. 매일 지나는 출근길이 이상하게 썰렁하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스쳐가는 일상 속에 이유 모를 허전함을 안고 지내던 어느 날, 환한 햇살과 봄내음을 만끽하던 코스케에게 한 고양이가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곳엔
猫、好きなんですか？
はい。